이야.
아.
<laughs> 나는 거의 여자아이가.
와, 씨. 뭐.
수학적으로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이 스노우를 보러 올 확률은 약 39.5% 정도 되겠네.
꽤나 높은 수치군.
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신진자라 진열입니다.
빠우.
드디어 이날이 오고야 말았죠.
아하하하.
<laughs>
파뿌리가 드디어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말빨이 다 뽀록 날 때가 됐습니다. 어디서 라이브를 하게 되느냐? 바로 스노우에서 하게 됐습니다.
스노우.
어떻게 파뿌리의 라이브를 보시느냐? 스노우에서 아이디 파뿌리 1992를 친구 추가해주세요.
야우, 쪽으로 다 일로.
이게 스노우가 필터 기능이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유명하죠, 스노우 필터.
아니, 제가 필터를 씌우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뭐야?
내가 귀여워.
사실 옆에 나 같이 나오게 딱 해봤는데, 저도 나름 꽤 귀엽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더 귀여웠어요.
아, 저도 만만치 않아요.
뿌띠 진열, 뿌띠 호이, 뿌띠 뿌리.
<laughs>
저희 방송 시간은 매주 화, 목, 토 오후 10시입니다.
아, 밤 10시.
네, 그래서 첫 방송은 10월 7일 토요일 오후 10시고요. 첫 방송은 뭐 간단하게 우리 인사도 나누고 앞으로의 콘텐츠에 대해서 함께 얘기도 나눠보고 준비하고 있는 콘텐츠들이 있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살살 보따리를 조금씩 푸는 방식으로.
그러면 우리는 다가오는 토요일에 오후 10시에 스노우에서 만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남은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이 영상이 나갔을 때 이미 추석이 지났는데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남은 대체 공휴일도 신나게 보내시고요.
에이, 추석 끝나.
저희는 토요일 밤 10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파뿌리의 강호이
신진자라 친일이었습니다.
아유!
바이!
이 누르고 있으면 이게 동영상이 되나 이게?
그리고 인동안에 그러고 보니까 계속 됐던.
이게 다 누르면 이게 된다고? 끝나는 거야 그냥?